나이가 들면서 평소에는 말하기 어려운 변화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샤워를 하거나 대중 목욕탕에 가실 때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다니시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괜히 구석을 찾고 남의 시선을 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순히 발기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평상시 크기 자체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오그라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더 위축감을 느끼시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그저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체념하시지만 이 변화는 단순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몸속 혈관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의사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이런 고민을 혼자 끙끙 앓다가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부끄럽고 민망해서 병원 방문을 미루다 보니 문제가 더 진행된 상태에서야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성기 위축은 무조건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당연한 노화 현상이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조직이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는 섬유화 과정이 빨라질 수 있고 이 과정에서 크기 감소와 위축이 눈에 띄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변화가 단지 겉모습의 변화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음경 조직은 온몸의 혈관 상태를 민감하게 반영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 그곳이 눈에 띄게 위축되었다는 것은 이미 미세 혈관들의 순환에 문제가 생겼고 전신 혈관 건강에도 부담이 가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심장, 뇌, 하지 혈관에 나타나는 문제보다 먼저 보다 작은 혈관에서 이상 신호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변화를 단순히 남자답지 못해졌다는 식으로만 받아들이거나 혹은 나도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며 넘기기보다는 내 몸이 보내는 경고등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성기 위축이 더 빨리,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일수록 조기에 원인을 파악하고 혈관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전반적인 노년 건강을 지키는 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모든 분들께 똑같이 적용되는 절대적인 진단이나 치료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암 등 중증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여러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부끄러움 때문에 상담조차 시작하지 못한다는 점에서 오늘 내용이 아, 이게 그냥 부끄러운 문제가 아니라 건강 신호일 수 있구나 하고 마음을 돌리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부터는 왜 이런 위축 현상이 생기는지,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가능한 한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인을 올바로 이해하셔야 불필요한 민간요법이나 검증되지 않은 제품에 의존하지 않고 보다 안전하고 과학적인 방향으로 관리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즉 실제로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기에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남성 성기는 뼈가 있는 기관이 아니라 해면체라고 불리는 스펀지 같은 조직과 그 안을 채우는 수많은 미세혈관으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젊을 때에는 이 해면체가 부드럽고 탄력이 좋아서 혈액이 들어오면 금방 팽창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생활 습관이 쌓이면서 이 구조에 서서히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아주 가느다란 미세혈관들이 막히는 현상입니다. 40대 이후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같은 질환이 생기기 쉬운데 이런 질환들은 혈액 속에 기름 찌꺼기와 혈전이 생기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가는 혈관 중 일부가 바로 성기 해면체 안에 있는 모세혈관들인데 이 좁은 길을 작은 찌꺼기들이 먼저 막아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고 조직이 마른 스펀지처럼 영양실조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해면체 조직은 살기 위해 부피를 줄이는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점점 딱딱해지고 유연성을 잃고 결국 섬유화라는 상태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시려면 갓 구운 빵을 며칠 동안 식탁 위에 그냥 두면 점점 작아지고 딱딱해지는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안에 있던 수분이 빠져나가고 부드럽던 조직이 돌덩이처럼 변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이런 변화가 성기 안에서 일어날 때 겉으로는 크기가 줄어들고 힘이 없어 보이는 위축 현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콜라겐 기둥의 약화입니다. 콜라겐이라고 하면 피부 미용을 떠올리시지만 해면체를 지탱하는 백막과 내부 조직에도 단단한 콜라겐 섬유가 촘촘히 박혀 있습니다. 이 콜라겐이 있어야 혈액이 들어왔을 때 압력을 버티고 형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체의 콜라겐 양은 20대 중반을 지나면서 매년 조금씩 감소하고 70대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건물에서 철근이 빠져나가면 건물이 아래로 주저앉듯이 콜라겐 기둥이 약해지면 조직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고 전체 길이가 짧아 보이게 됩니다. 세 번째로 놓치기 쉬운 부분이 골반 저근의 약화입니다. 발기는 단순히 피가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들어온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힘이 중요합니다. 항문과 고환 사이에 있는 골반 저근은 마치 펌프처럼 혈액을 끌어올리고 붙잡아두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운동 부족, 오래 앉아있는 생활, 나이 증가로 이 근육이 약해지면 피가 충분히 채워지지 않고 금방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 결과 해면체는 항상 텅 빈 상태가 되고 사용되지 않는 조직은 점점 더 위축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처럼 미세혈관의 막힘, 콜라겐 기둥의 소실, 골반저근의 약화라는 세 가지 변화가 동시에 겹치면서 지금 느끼고 계신 위축과 감소 현상이 만들어집니다. 이 원인을 정확히 이해해야만 어떤 방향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할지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별로 기저질환과 현재 복용 중인 약이 다르기 때문에 구체적인 치료나 약물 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세 가지 문제를 거꾸로 되돌리기 위해 집에서도 실천해 볼 수 있는 세 단계 재활요법의 큰 흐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이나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우리 몸의 회복 능력을 최대한 안전하게 끌어올리는 방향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즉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큰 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구조적 문제, 막힌 미세혈관, 약해진 콜라겐 기둥, 그리고 무너진 골반 저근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하나만 고쳐서는 충분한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세 단계로 구성된 재활요법입니다. 이 방법은 수술이나 고가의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회복 기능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우선 전반적인 원리는 매우 단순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굳어있는 혈관의 흐름을 열어주어야 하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영양 공급을 통해 약해진 기둥을 다시 세워야 하며, 세 번째 단계에서는 부드러워진 조직을 실제로 늘릴 수 있도록 체적을 확장하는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이 세 과정이 순서대로 이루어져야만 조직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됩니다. 마치 오래 비워두어 낡아버린 집을 수리할 때 먼저 배관을 고치고 그 다음 자재를 채워넣고 마지막으로 공간을 넓히는 공사가 필요한 것과 같습니다. 이 요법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던 이유는 특정 연령대나 체력 조건에 제한되지 않고 비교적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누구나 같은 속도로 변화를 느끼는 것은 아니며 기저질환, 생활습관, 스트레스 수준, 수면 패턴 등 다양한 요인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리가 명확하고 꾸준히 실천하면 혈류 개선과 조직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 과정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일상생활에 무리 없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열요법은 따뜻한 수건이나 온수팩만 있으면 되고, 케겔 운동은 앉아서든 서서든 할 수 있는 간단한 근육 동작입니다. 두유와 콜라겐을 섞어 마시는 방법 역시 크게 어렵지 않으며 마지막 단계의 펌프와 마사지 또한 정확한 강도만 지키면 집에서 조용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요법의 목적이 기적 같은 즉각 변화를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포와 혈관은 서서히 회복되는 기관이며 개인별 상태 차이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관리법은 어디까지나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며 이미 심각한 질환을 앓고 계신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이어질 각 단계 설명에서는 왜 이 과정이 필요한지, 어떤 원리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를 차근차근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다음 부분에서는 첫 번째 단계인 온열요법과 케겔 운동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단계 재활요법 중 첫 번째 단계인 온열요법과 케겔 운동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계는 전체 과정의 기초공사를 담당하는 만큼 꾸준함과 정확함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온열요법은 말 그대로 따뜻한 자극을 통해 굳어있는 미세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과정입니다. 온수 찜질팩이나 따뜻한 물주머니를 이용해 성기 주변과 회음부를 15분 정도 감싸주면 수축돼 있던 내피세포가 자극을 받아 혈관 확장 관련 물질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혈관이 열리면 기존보다 훨씬 많은 양의 혈액이 해면체 조직 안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온열 자극이 주는 이 변화는 단순히 따뜻해서 편안한 느낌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따뜻한 온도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뭉쳐있던 혈관 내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은 미세 혈관 기능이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이러한 자극이 조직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40, 42도 정도에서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감각이 둔한 분들은 화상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찜질만으로는 절반의 효과에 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행해야 하는 것이 케겔 운동입니다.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잠시 멈출 때 들어가는 힘, 바로 그 근육이 골반 저근입니다. 이 근육은 혈액을 해면체 쪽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해져 있다면 혈액이 충분히 채워지지 않고 금방 빠져나가 위축이 더 진행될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은 5초간 강하게 조였다가 5초간 풀어주는 방식으로 천천히 반복하면 됩니다. 찜질을 하면서 이 운동을 같이 하면 혈관이 열려 들어오는 혈액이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 해면체로 더욱 강하게 펌핑됩니다. 반대로 이완할 때에는 조직 안에 쌓여있던 이산화탄소나 노폐물이 정맥을 통해 빠져나가 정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이 두 과정이 반복되면서 조직 내부 환경이 점점 개선되고 영양분을 흡수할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일주일 정도 꾸준히 실천하면 아침 기상 시 약간의 변화나 묵직한 느낌을 경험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개인차가 크고 즉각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몸의 순환이 좋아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 자체가 다음 단계의 효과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기반이 되기 때문에 절대 대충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두 번째 단계인 영양 공급요법, 즉 검은콩 두유와 저분자 콜라겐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영양 공급 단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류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회복되지 않겠느냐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길을 잘 뚫어 놓아도 그 길을 통해 공급할 재료가 부족하다면 조직이 회복될 기반 자체가 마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무너진 콜라겐 기둥을 다시 세우고 약해진 해면체 조직을 채워 넣는 데 필요한 영양을 체계적으로 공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종의 재건 작업에 들어가는 자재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두 가지 재료가 바로 무가당 검은콩 두유와 저분자 콜라겐입니다. 먼저 검은콩 두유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검은색 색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벽에 쌓인 산화된 콜레스테롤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혈관 청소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평소 기름진 음식이나 달달한 커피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미세혈관이 막힐 가능성이 더 큰데 안토시아닌이 이러한 환경을 조금씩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 자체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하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재료인 저분자 콜라겐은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콜라겐이 피부나 관절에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 해면체 조직의 백막과 내부 조직을 지탱하는 절반 이상이 단단한 콜라겐 섬유입니다. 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들어왔을 때 압력을 버티지 못해 흐물흐물해지고 형태가 유지되지 않아 길이가 짧아 보이거나 위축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이 콜라겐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분자 형태의 콜라겐은 상대적으로 흡수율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 두유와 함께 섞어 마시면 몸속 깊숙한 조직까지 영양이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영양소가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이 시간을 권장합니다. 다만 콜라겐 제품을 고르실 때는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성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음료는 해면체 조직을 구성하는 기본 뼈대를 다시 세우는 데 필요한 단백질과 콜라겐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이 음료만 마시면 즉각적으로 변화가 생긴다는 식의 과장된 기대는 금물입니다. 사람마다 흡수율과 대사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일정 기간 꾸준히 섭취해야 의미 있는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 질환이나 배뇨 문제 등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새로운 영양요법을 시도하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세 번째 단계인 펌프요법과 손 마사지 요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단계는 실제 체적 변화를 유도하는 핵심 과정이므로 정확한 방법과 주의사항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세 단계 중 마지막 단계인 펌프요법과 손 마사지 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계는 앞선 두 단계로 혈관이 열리고 영양 공급이 이루어진 뒤 실제로 조직의 체적을 확장시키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쉽게 말해 잘 준비된 재료를 바탕으로 집의 공간을 넓히는 공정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다만 이 과정은 올바른 압력과 속도를 유지해야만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거나 과도한 자극을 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펌프요법은 의료용으로 허가된 약한 압력의 흡입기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강력한 공업용 장비나 압력이 높은 제품은 혈관 손상, 멍, 조직 파열 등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적절한 압력은 100mmHg 이하의 아주 약한 정도로 아기가 젖병을 빠는 힘에 비유될 만큼 부드러운 수준이어야 합니다. 매일 저녁 약 10분 정도만 진행해도 충분하며 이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자극에서는 약간 당기는 듯한 부드러운 팽창감만 느껴져야 합니다. 펌프 요법은 해면체 조직 사이에 미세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축물의 벽 사이를 조금씩 벌려 공간을 만드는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들은 자연스러운 회복 반응을 통해 빈 공간을 메우려는 신호를 받게 되고 점차적으로 조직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갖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으로 압력을 높이거나 시간을 늘리면 오히려 회복이 더디거나 조직이 손상될 수 있으니 항상 안전을 우선해야 합니다. 펌프 요법을 마친 뒤에는 반드시 손 마사지 요법을 병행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앞서 만들어 놓은 미세 공간에 충분한 혈액과 영양분을 골고루 퍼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방법은 간단하지만 정확성이 중요합니다. 손에 로션이나 오일을 넉넉히 발라 마찰을 줄인 다음 뿌리 부분에서부터 끝 방향으로 아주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천천히 올린 뒤 다시 반복하는 식으로 100번 정도 시행합니다. 이 느린 속도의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영양이 풍부한 혈액을 조직 구석구석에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단계는 실제 체적 변화를 유도하는 핵심 과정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무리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약을 복용 중이거나 기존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뒤 시작해야 하며 통증이나 멍, 붓기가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는 약물, 예를 들어 혈전용해제나 아스피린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이 단계가 위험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세 단계 요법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절대 금기 사항과 특정 상황에서 피해야 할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단계 재활요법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반드시 지켜야 할 절대 금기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을 소홀히 하면 기대했던 회복 효과가 줄어들 뿐 아니라 오히려 조직 손상이나 합병증을 유발할 위험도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했거나 오히려 불편함이 커진 분들의 사례를 보면 대부분이 이 기본 원칙을 지키지 않은 경우였습니다. 따라서 이 단계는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안전수칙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원칙은 멍이 들면 즉시 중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펌프나 마사지 과정에서 통증이나 멍이 생긴다는 것은 이미 조직 내부의 미세혈관이 견디지 못해 손상을 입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를 무시하고 계속 진행하면 출혈이나 염증이 생길 수 있고 회복 속도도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당뇨 환자의 경우 혈관벽이 약해져 있어 멍이 생길 위험이 더 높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멍이 생겼다면 모든 자극을 중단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상태가 호전될 때까지 기다린 뒤 다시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원칙은 태어날 때부터 해면체 용적이 작은 경우에는 크기 증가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요법은 노화로 인해 줄어든 조직을 원래 상태에 가깝게 복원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선천적으로 용적이 작은 경우 길이가 극적으로 증가하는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강직도 개선이나 혈류 개선 등 기능적인 면에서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금기사항은 혈전 용해제나 아스피린처럼 혈액을 묽게 하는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약물은 혈액 응고 기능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약한 자극에도 큰 출혈이나 혈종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작은 멍처럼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피가 멈추지 않아 조직이 부어오르거나 딱딱하게 굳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펌프 사용이나 강한 마사지 운동을 피하고 1단계와 2단계 중심으로 혈류 개선과 영양 공급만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전립선암, 방광암 등 비뇨기 계통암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 경우 혈류를 강제로 증가시키는 자극 자체가 암세포 활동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료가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정식 진료와 전문적인 치료가 우선이며 영상에서 소개한 재활요법은 적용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네 가지 금기사항을 잘 지키는 것이야말로 안전한 회복의 기본입니다. 몸에 무리 없이 꾸준히 관리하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잘못된 방법이나 과한 자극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3단계 요법의 효과를 더욱 크게 하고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전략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3단계 재활요법을 통해 혈류를 개선하고 조직을 재건하며 체적을 확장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건물을 튼튼하게 지어도 그 주변 환경이 망가지면 금방 다시 붕괴하듯 우리의 생활 습관도 이 회복 과정의 유지와 효과 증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 요법의 효과를 배가시키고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생활 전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환자분들이 간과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변화의 촉매제가 될 때가 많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요소는 수면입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낮이 아니라 깊은 잠을 자는 밤에 주로 생성됩니다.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가 인체 회복 공장이 가장 활발하게 가동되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호르몬 생성이 줄어들고 조직 재생 속도도 떨어져 낮에 아무리 열심히 찜질을 하고 운동을 해도 기대한 만큼의 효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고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줄여 뇌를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당분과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입니다. 과도한 당분은 콜라겐과 결합해 끈적끈적한 당독소를 만들어 콜라겐의 구조를 딱딱하게 만들고 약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콜라겐을 열심히 보충하면서 동시에 설탕과 밀가루를 많이 먹으면 한쪽에서는 자제를 넣으면서 다른 쪽에서는 그 자재를 망가뜨리는 꼴이 됩니다. 가능한 한 설탕이 들어간 음료, 믹스커피, 흰빵, 국수 등을 줄이고 대신 아연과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 예를 들어 굴, 부추, 마늘 등을 섭취하면 내피세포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해 혈관을 수축시키고 근육을 긴장시키며 생식기로 가는 혈류를 억제합니다. 이는 생존 본능의 일환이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하루 대부분을 스트레스 속에서 보내기 때문에 만성적인 혈류 제한을 겪는 셈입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 448 호흡법처럼 의식적인 이완을 유도하는 호흡 운동을 하루 몇 분만 실천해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우 중요한 부분이 바로 파트너와의 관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화된 모습을 부끄러워하며 혼자 숨기려 하지만 오히려 이러한 마음이 스트레스를 키우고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아내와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고 함께 산책이나 가벼운 마사지를 하는 시간은 심리적 안정뿐 아니라 혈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스킨십과 정서적 교감은 옥시토신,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 자연스럽게 혈관을 이완시키고 활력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몸을 회복시키는 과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치료나 운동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 전체를 아우르는 균형 잡힌 접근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라도 실천해 보신다면 몸은 그 정성을 반드시 느끼고 조금씩 변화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건강한 회복은 서두른다고 빨라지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씩 꾸준히 쌓아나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지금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